자, 경찰상 강제집행의 수단과 관련해서 자, 대체할 수 없는 작위의무나 자, 부작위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 자, 그 이행을 강제하기 위해서 금전을 가하는 수단을 강제징수라고 한다. 자, 여기가 틀렸죠. 자, 일단 3번 지문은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 자, 일단 뭐 우리 강제징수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보기로 하고, 일단 요거는 이제 집행벌 또는 이행강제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불법 건축물, 건축법상의 이제 불법 건축물 같은 데에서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이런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하죠. 자, 그러니까 뭐 다시 돌려라. 그래서 그 불법 건축물, 그러니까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원상 회복을 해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은 자, 계속 할 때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뭐 이거를 자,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거지, 자, 강제징수라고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 일단 이 3번 지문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조금 올려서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강제 집행의 수단입니다. 자, 강제 집행의 수단으로 뭐 대집행, 뭐 집행벌, 뭐 직접 강제, 뭐 강제 징수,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좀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이제 직접 강제 하고 이제 또 즉시 강제, 뭐 말이 비슷해 가지고 자, 즉시 강제 하고 헷갈리시는데 요거 조심하시고요. 자, 틀린 뭐 똑같은 얘기가 아니죠. 즉시 강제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이런 명령, 뭐 하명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그 시간적 여력이 없을 때 이제 즉시 실력으로 이제 행사를 하는 거고, 자, 저 대집행, 집행벌, 직접강제, 강제징수 같은 경우는 일단 어떤 그 의무를 부과한 다음에 그 의무에 대해서 그 이행하지 않을 때, 자, 행정청이 의무를 대신하거나 아니면 3자가 행하게 해서 의무를 이행하게 하고 비용을 의무자로부터 징수하는 대집행이 있고요. 자, 그리고 대체할 수 없는 자기 의무라든지 뭐 부작위 의무를 할 때까지 계속 할 수 있게끔 하게끔 하는 간접적 수단으로서, 간접적 이행 수단으로서 자, 금전을 과하는 뭐 집행벌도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의무 불이행이 있는 경우에 직접 의무자의 신체, 재산에 실력을 가해서 하는 직접 강제도 있고, 자, 그리고 금전 급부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재산에 실력을 가해서 이행하는 것과 같은 상태를 실현하는 강제 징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강제집행의 수단에서는요, 자, 대집행이 뭐고 그 집행벌이 뭐냐, 자, 그리고 직접강제가 뭐냐, 강제징수가 뭐냐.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좀 잘 파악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번 지문은 집행벌하고 자, 강제징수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혼돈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확인하는 의미에서 한번 출제를 했고요. 자.